오늘은 농업용 중고기계 구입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농촌지역 일손 부족 현상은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니고 또 코로나십구로 인해 일손 부족 현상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비록 불법이긴 하지만 사실 농촌 지역에서는 부족한 일손을 상당히 메꿔주고 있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음, 국가 간 이동이 통제되고 또 많은 외국인들이 자기 나라로 돌아가면서 국내에 남아있는 외국인 근로자들의 숫자가 상대적으로 많이 줄어들었고, 반면에 농촌 지역의 일은 규모가 커지고 농촌 지역에 남아있는 외국인들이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결국 텃밭이나 자급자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인건비 부담 때문에 농사의 규모가 어느 정도 수준을 넘어가게 되면 기계화된 시설이나 기계의 구입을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다른 분야에서도 그렇듯이 농업인을 지원하기 위한 정부의 지원금 제도는 농사용 장비의 가격 인상을 야기했죠. 정부의 지원 제도가 나쁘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단지 농업인을 지원하기 위한 정부의 지원금 제도가 한편, 다른 한편으로는 부작용을 야기하게 되는데, 그게 본인의 개인 부담금이 줄어든다라는 장점을 이용해 가지고 이 판매자, 제작자들이 가격을 인상시켜 버리는 거죠. 중고가 아닌 새 장비를 구입할 때에는 정부의 지원금을 제외하고라도 여전히 자부담이 상당히 큽니다. 예전의 새 장비만큼의 비용은 아니지만 여전히 상-, 큰 비용을 자부담하게 됩니다. 그런데 상당한 대농이거나 남의 농사일을 대신 관리해 주면서 돈을 벌 목적으로 장비를 구입하는 경우 외에는 사실 일 년 동안 장비의 실제 사용 빈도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효율적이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새 장비를 구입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차선책으로 중고 장비의 구입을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중고 장비 거래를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중고차와 마찬가지로 장비의 연식이나 상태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죠. 저 역시 농업용 운반차와 지게차, 관리기 등을 중고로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중고기계를 사면서 제가 겪었던 경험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 경험이 제한적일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또 제가 제 경험을 통해서 느꼈던 느낀 점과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 있을 테니까 그 점은 고려해서 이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중고기계는 거주지역의 전문 취급점을 통해 구입하게 되는데, 그것이 여의치 않으면 인터넷 등을 통해 타 지역의 것을 구입할 수밖에 없겠죠. 문제는 특히 타 지역에서 중고기계를 사올 때가 문제가 됩니다. 대부분의 중고기계 거래점, 특히 농업용 운반차나 관리기, 농약 살포기 등 고가의 중고기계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곳에서는 대부분 판매 후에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에이에스를 보장해 줍니다. 그런데 이들 판매점들이 에이에스를 핑계로 가격 조정을 거의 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들도 중고기계 판매 후에 추가적인 수리로 인해 상당한 비용이 들어갈 수 있다는 위험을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부담해야지 되는 에이에스 비용을 장비를 구입하는 사람들에게 전가시키는 행태를 보입니다. 어차피 중고기계가 매매 후에 고장이 날 수도 있고 그때 가서 수리를 해주면 된다는 심보로 일부 업자들은 판매하는 장비들에 대해 점검을 제대로 하지도 않고 도색만 해서 그대로 판매하는 곳도 일부이지만 있습니다. 저도 당해봤고요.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첫째, 겉만 번지르르하다고 덥석 사는 것은 삼가해야겠습니다. 대부분의 장비는 구조나 기능을 보면 연식을 대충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고기계를 사러 가시기 전에 대략적으로 각 모델별 중고 가격을 살펴본 후에 가시기 바랍니다. 판매자들에게 이거 연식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면 절대 안 가르쳐줍니다. 왜냐하면 연식이 오래됐다라고 알려주면 구매자들이 구매를 꺼리기 때문에 판매자들은 거의 대부분 중고기이기 때문에 농업용 기계는 연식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면서 연식을 알려주는 걸 꺼립니다. 알고 있든 진짜 몰라서 안 가르쳐주든 연식은 안 가르쳐줍니다.
두 번째 사항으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멀리서 장비를 사오시는 경우에 에이에스를 포기하고 그만큼의 가격을 조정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한 시간 이상 거리에 있는 판매자가 내 것만 수리하기 위해 한 시간 거리 에이에스 안 옵니다. 중고 부속 하나 떼어서 보내줄 테니 직접 갈아 끼우라고 합니다. 저는 이 상황을 직접 겪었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겪었습니다. 그냥 아쉬운 사람이 성질을 낼 수도 없고 달래고 달래봐도 안 옵니다. 오히려 그쪽에서 짜증을 냅니다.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어쨌든 전화도 안 받아요. 결국 제가 직접 돈 들여서 수리했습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먼 곳에서 사오는 중고 장비는 에이에스 포기하고 그만큼 돈을 깎아서 장비 구입 후에 개별적으로 수리해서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게 훨씬 더 합리적이고 스트레스 덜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가격을 깎았다라는 만족감도 있고, 어차피 깎았으니까 그 돈 가지고 내가 필요한 부분을 깔끔하게 고친다 라는 부분. 왜냐하면 에이에스 비용 웃돈 주고 사왔는데 어디가 고장났지 모르거든요, 사실. 근데 어디라도 고장이 났는데 에이에스 잘 해주지 않는다? 이 여러 가지 스트레스인 거죠. 그래서 에이에스 비용을, 아, 에이에스를 아예 포기하고 그 비용만큼 가격을 저렴하게 사서 내가 직접 고쳐서 쓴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것, 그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세 번째 챙겨보셔야 할 부분은 면세유 관련 내용인데요. 농업용 장비나 기계를 구입하시는 분이 농업인으로 등록되어 있는 분이시라면 대부분의 농업용 기계에 사용되는 휘발유나 경유에 대해 면세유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계당 지원되는 면세유는 얼마 되지 않지만 여러 대의 기계가 모이다 보면 이 또한 제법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각 기계들이 일 년 동안 사용하는 횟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면세유가 적게 나와도 부족하거나 그럴 일은 거의 없어요. 거의 대부분 충분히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면세유 외에 추가적으로 다른 기름을 더 사야지 된다 하더라도 그 양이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일부 중고기계 판매업자들이 거래 기록이 없는, 자료가 없는 장비들을 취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고 거래로 구입한 농업용 기계를 농협에 등록해서 면세유 혜택을 받으려면 중고 농기계 거래 확인서가 있어야 하는데 중고기계 판매점에서 이 서류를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고기계를 구입할 때 꼭 해당 기계의 중고거래 확인서 발급 가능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바퀴 달린 농업용 운반차를 샀는데 그쪽에서 보내온 서류는 판매자가 그 빈 백지 서식을 보내주면서 농협에 가서 농협 직원이랑 알아서 채, 그 써 작성해가지고 면세유 신청하면 된다 그럽니다. 다른 곳에서는 다 그렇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도 있고 하기 때문에 특정 장비, 내가 구입한 운반차에 해당하는 서류를 달라. 농협에서는 그 서류를 통해 차대 번호나 엔진 관련된 스펙을 확인해야지 된다고 한다 라고 했더니 거의 욕만 안 했지 짜증 짜증을 부리면서 다른 서류를 보내주겠다라고 해가지고 삼 주인가 거의 한 달이 다 되도록 기다렸다가 받은 서류가 뭐냐 하면, 저는 분명히 바퀴 달린 운반차였는데 궤도 차량의 운반차 서류를 보내준 겁니다. 이렇듯 중고기계 판매업자들이 이 해당 기계를 어떻게 매입해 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자료가 없는 장비들이 유통되다 보니까 중고 농기계 거래 확인서가 적절하게 제공이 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면세유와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구입 전에 판매자에게 확인을 해서 구입하는 장비의 중고 농기계 거래 확인서를 받을 수 있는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 장비든 중고 장비든 필요하다고 느꼈을 때 바로 구입하시기보다는 거주지 주변에 있는 농기계 임대사업소의 기계를 임대해서 사용해 보신 후에 나에게 맞는 장비를 고민하셔서 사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대부분 장비를 처음 사시는 분들은 장비의 특징이나 활용성에 대해 충분히 숙지하지 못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필요하다고 해서 바로 사시기보다는 임대사업소에 아니면 주변의 다른 분들의 장비를 경험해 본 후에 내가 필요로 하는 것과 가장 일치한 것 또는 내가 하고자 하는 작업에 가장 적절한 것을 구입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래야만 단기간에 다른 이 장비를 버리고 또 다른 장비를 구입해야지 되는 시행착오를 겪지 않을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중고 농기계를 구입할 때 고려해야 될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꼭 필요한 기계 구입 후에 손해봤다거나 사기당했다는 느낌 들지 않게 미리미리 잘 살피셔서 합리적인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날 그날이 너무나 따분해서 언제나 재미없는 일뿐이야. 사랑을 해보아도 놀이를 해봐도.